안녕하세요. 이번에 재개발 연구회에서 그동안 배웠던 이론을 토대로 직접 그 이론을 현장과 접목할 수 있게끔 현장 탐방단을 만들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유알엘 클릭해 주시고요. 저희가 그동안 많은 공부들을 해왔는데 뭐 현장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죠. 그런데 아무리 현장이 좋아도 이미 벌써 재개발, 신통, 모아 이미 네이밍이 돼서 가격이 다 올라버린 데는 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유력하지만 아직 이슈화되지 않은, 매스컴에 나오지 않은 그런 지역들을 골라서 우리끼리 먼저 한번 가봐서 아, 이 지역 정도면 언제쯤 될 수 있겠다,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의 이론을 실제 현장하고 접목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혹시 새롭게 참여하시는 분들도 지금 영상을 열어드릴 테니까 기본기는 다지시고 이론을, 그리고 그거를 현장에서 함께 토론을 통해서 현장의 실제 매물과 실제 지역과 실제 동향을 보고 우리가 판단하는 시간을 이번 탐방단을 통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